Warm tone이란 말 혹시 들어본 적 있는 사람? 그 요즘 사람들이 피부톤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나는 뭐 warm tone인가 쿨 톤인가 막 이렇게 하면서 이 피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오늘 여기서의 warm tone은 뭔가 피부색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따뜻한 톤이 뭐 분위기라는 의미도 있죠. 그래서 따뜻한 분위기의 교회, 그걸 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할까? 성품을 디자인하는 게 필요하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오늘 이거에 대해서 한번 같이 얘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어느 곳에 가면은, 그리고 어떤 사람을 보거는, 그리고 어떤 물건을 보게 되면은 그거에 따라서 우리가 느껴지는 무언가 감정이나 분위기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 사람을 보면 느껴지는 첫인상의 분위기가 있다, 없다? 있다. 근데 그게 장소에도 있을까, 없을까? 장소에도 있고 사람에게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한 장 넘겨주시겠어요? 자, 바다 사진이에요. 느낌 어때요? 시원한 느낌, 뭔가 이 청량한 느낌이 딱 드는 그런 시원한 바다 사진이라는 거야. 한 장 더 넘겨볼까요? 자, 산이 어때요? 뭔가 시원해 보이고 공기가 굉장히 뭔가 맑아 보이는 그런 느낌을 우리가 이 사진을 통해 받을 수 있죠. 한 장 더 넘겨주시겠어요? 자, 이거 성전, 아, 성당인데 어때? 멋있어, 안 멋있어? 아, 뭔가 진짜 화려하고 멋있지? 그리고 뭔가 느낌이 진짜 하나님이 임재하셔가지고 함께 있는 듯한 느낌, 그런 느낌 아니에요? 귀신의 집 느낌이에요? 너네 좀 감성이 이상한가 봐. 여기가 아주 유명한 성당이에요. 아주 유명한 성당. 외국에 있는, 아니 외국에 있는, 외국에 있는. 어쨌든 그런데 자, 한 장 더 넘겨주세요. 자, 어때요? 아, 이거 어디예요? 어디예요? 바로 여기. 바로 여기. 분위기 어때요? 분위기 밝아요? 뭔가 칙칙해요? 칙칙하다, <laughs> 칙칙하다 이 말이에요. 그럼 장소에 따라 여러분, 그 우리는 분위기를 느낄 수 있다, 없다? 있다라는 거예요. 분위기를 느낄 수. 그런데 그 장소에 사람이 더해지면 어떨까? 그 장소에 사람이 더해지면 조금 더 다른 감정을 느낄 수 있을까, 없을까? 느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한 장 더 넘겨. 여러분, 아까와 같은 바다 사진인데 어떤 느낌이 들어? 시원한 느낌도 들지만 이 사람들을 보니까 굉장히 신나 보이고 기뻐 보이고 뭔가 재밌어 보이는 느낌도 들죠? 나만 들어? 그래, 나도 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안 들어요? 들어요. 그러니까 그 공간에 사람이 들면 더 많은 느낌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 더 보여주세요. 자, 우리 유초등부 사진이에요. 엄청 옛날 거죠? 엄청 옛날 건데, 자, 느낌이 어때요? 아까랑 같아요, 달라요? 그리고 뭔가 이렇게 게임하는 모습이니까 조금 더 신나 보일까, 안 신나 보일까?
자, 뭐 누군가 이렇게 여기 채야 채야. 자, 어쨌든 <laughs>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는 이 공간에 또 사람이 더해지면 느낌이 다르다 안 다르다? 다르다라는 거예요. 다르다. 여러분, 전도사님이 전도사님 보세요. 전도사님이 이 새빛교회에서 지금 이 년 십 개월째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오래됐죠? 그런데 전도사님이 느낀 우리 새빛교회 유초등부의 분위기는 어떨까? 뭔가 약간 색깔로 치면 여러분들은 어떤 느낌일 것 같아? 노랑색. 혹시 왜 노랑색이야? 아, 뭔가 순수한 느낌. 혹시 또 저는 유초등부 생각하면은 어떤 색깔일 것 같아요 하는 사람 있어요? 검은색? 왜? 악해? 왜? 어두워? 우리 부서 어두워? 너 정확해 판단 잘했어. 너 대단해. <laughs> 영성 있어. <laughs> 자, 전도사님이 느꼈을 때 우리 부서 분위기 어떻냐? 하나 넘겨주세요. 차가워. 근데 그 쿨 톤 중에 아주 차가운 쿨 톤, 뭐 이 색깔이 진짜 쿨 톤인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근데 차가운 걸 보여주고 싶었어. 그러니까 전도사님이 개인적으로 느낀 우리 유초등부 분위기는 따뜻하다, 차갑다? 뭔가 내가 느끼기에는 차가워. 분명히 우리 신나게 놀고 이러면은 기쁘고 즐겁고 따뜻할까 안 따뜻할까? 따뜻할 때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가진 기본적인 성질이나 기질의 느낌은 차가운 느낌, 그리고 뭔가 정적인 느낌이 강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쿨 톤이 무조건 나쁜 걸까? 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은 건, 하나님을 생각할 때 하나님의 분위기는 쿨 톤일까요? Warm tone일까요? Warm tone은 따뜻한 거고 쿨 톤은 차가운 거죠. 하나님을 생각할 때 하나님은 warm tone일까? 쿨 톤일까? 하나님은 왠지 warm tone 같죠? 하나님은 warm tone일 수밖에 없어. 왜냐면 우리를 다 품어줘, 안 품어줘? 품어줘. 우리를 사랑해, 안 사랑해? 사랑해줘요. 그런 느낌을 보면 무슨 생각이 드냐면 차가운 느낌보다는 어떤 느낌이 더 많이 드냐면 따뜻한 느낌이 더 많이 든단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이 만드신 이 교회도 차가워야 될까? 따뜻해야 될까? 이 그런 따뜻함이 필요하다는 거야. 하나님이 지으신 이 교회도 따뜻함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 새빛교회 유초등부도 차갑지만 따뜻해져야 될까? 안 따뜻해져야 될까? 따뜻해지는 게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본문에서는 그것과 관련해서 성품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성품에 대해서 우리가 성품을 통해서 이 교회 분위기를 바꿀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자, 전도사님이 성품에 대해서 정의를 내리도록 할 텐데, 전도사님이 정의 내리는 거 아니고 여러분 그 좋은 나무 성품학교라고 많이 들어봤죠? 우리 교회에서 많이 했으니까 거기서 그 이영숙 박사님이 성품에 대해서 정의를 내려요. 한 장 넘겨주세요. 자, 같이 한번 검은색 글씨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영숙 이천오 년 잊지 마시고요. <laughs> 자, 우리 다시 한 번 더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한 사람의 생각, 감정, 행동의 총체적인 표현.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 이 말로 따지고 보면 성품이라는 게 특별한 게 아니라 뭐야? 우리의 말이나 우리의 행동이나 우리의 언어나 우리의 모든 것을 표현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성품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성품에도 좋은 성품이 있고 나쁜 성품이 있을까 없을까? 좋은 성품이 있고 나쁜 성품이 있다는 거야. 그럼 한 번 더 같이 읽어볼 텐데 좋은 성품이란 무엇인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갈등과 위기의 상황에서 더 좋은 생각과 더 좋은 감정과 더 좋은 행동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라는 거예요. 그 해결하는, 아, 이영숙 읽지 말라니까. <laughs> 해결하는 능력. 여러분, 우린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셨죠? 안 불러주셨나? 자, 우리 다 모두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럼 우리는 하나님과 일 대일로만 살아갈까? 아니야. 지금 옆에 친구들 봐봐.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시고 단순히 하나님과 나와의 일 대일 관계뿐만 아니라 누구와의 관계로도 불렀냐면 이 공동체라는 관계로도 하나님께서 불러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공동체에는 갈등이 있을까 없을까? 싸울까 안 싸울까? 아, 솔직히 사람이 모인 곳에는 다툼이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왜냐하면 이 세상에 완벽한 공동체란 없어. 왜냐하면 다 죄인이고 불완전하기 때문에 완벽한 공동체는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사람들 사이에 갈등이 있다 없다? 있다. 오늘도 아까 방금 싸웠다 안 싸웠다? 싸웠다. 그러니까 갈등이 있다 없다? 갈등이 있다는 거예요. 갈등이 있다는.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갈등이 생겼을 때 그냥 으아! 소리를 지른다든지 내가 마음에 안 든다고 그냥 일로 와 일로 와 싹싹 때린다든지 이러면 돼요 안 돼요? 내 마음대로 화나면 화나는 대로 하면 돼 안 돼? 안 된다라는 거야. 안 된다. 그러면 우리는 그럴 때 어떻게 행동해야 되냐면 더 좋은 생각과 더 좋은 감정과 더 좋은 행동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게 성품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에베소 교회 한번 생각해 볼까? 에베소 교회는 이방인만 다닌다 그랬나?
누구 또 누가 다니지? 이스라엘 사람 다닌다 안 다닌다? 다닌다. 그러면 둘이 뭔가 성향이 맞을까 안 맞을까? 안 맞죠. 먹는 것도 다르고 뭐 생활 방식도 다르고 모든 게 다 달라요. 그러면 싸움이 부디 많이 생길까 안 생길까? 솔직히 많이 생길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우리 유초등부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유초등부에 미국인 두 명 빼고는 다 한국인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몇 명 빼놓고는 다 비슷한 동네 부평 언저리에 살아갑니다. 그렇죠? 그리고 대부분 뭐 그러니까 몇 명 빼고 몇 명 빼고는 다 부평 언저리에 살아가요. 그리고 막 특히 이렇게 우리가 다 한국인인데도 불구하고 부평 사는데도 불구하고 다툼이 있나 없나? 다툼이 솔직히 있다 이거예요. 다툼이 있다 이거. 특히 우리가 언제 제일 많이 싸울까? 내가 볼 때 니네 예배 전에 그냥 여기서 공놀이하고 그냥 총 들고 막 돌아다니고 이러면 싸워 안 싸워? 막 이게 내 거라는지 내 이거 갖고 놀겠다는지 싸울까 안 싸울까? 근데 여러분 싸우는 건 싸울 수 있어. 그런데 그걸 어떻게 해결하느냐가 중요한 거야. 어떻게 해결하냐면 더 좋은 생각과 더 좋은 감정과 더 좋은 행동으로 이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에베소 교회도 진짜 힘들었죠. 이렇게 보면 진짜 힘들었을 거야. 그러면 이런 에베소 교회가 하나님의 성품처럼 따뜻한 교회가 되고 조금 더 건강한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했을까? 성품이 필요했다라는 거야. 성품. 그 성품을 디자인하고 그래서 개발하는 일은 우리가 공동체를 유지하고 하나 되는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 너무나 필요하다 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어떤 성품으로 우리를 디자인해야 되는가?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우리 큰 목소리로 파이팅 넘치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아멘. 아멘 한번 하겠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어떤 성품이 필요하냐면 겸손하고 온유하고 오래 참은 성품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오래 참는 성품. 그래야지 이 교회가 뭔가 차갑고 삭막한 그런 쿨톤의 교회가 아니라 따뜻하고 뭔가 정감 있는 웜톤의 교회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겸손은 뭐고 도대체 온유는 뭐고 오래 참으면 뭔가? 온유. 온유가 뭐예요? 박온유가 아니라 일단 겸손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겸손 한번 큰 목소리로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시작. 겸손은 자신이 아닌 타인의 관심이나 문제에 주의를 기울이는 자세, 상대를 존중하는 마음으로 그 사람의 이익을 추구하는 자세. 여러분, 겸손은 내가 아니라 주로 누구를 바라보는 거야?
남을 바라보는 거예요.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관심을 갖는 태도가 뭐냐면 결국엔 겸손이라는 태도라는 거예요. 우리 간단하게만 좀 하고 넘어갈게요. 자, 하나 더 온유. 자, 온유. 너 이름대로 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딱 보라고. 자, 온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타인을 거칠게 대하지 않고 친절하게 대하는 자세. 자, 여러분 꼭 이거 우리 살다 보면 사람들을 나쁘게 하는 사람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막 자기 힘으로 자기 힘 좀 세다고 거칠게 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아니라 온유한 모습으로 타인을 거칠게 대하지 않는 자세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특히 온유함이 중요한 이유가 있어. 그거는 공동체의 모든 구성원들이 조화를 이루기 위해서는 이 온유의 태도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우리 공동체의 모든 사람들이 온유할 수 있어야 그 공동체가 조금 더 하나 되고 조금 더 단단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온유의 성품이 없다면 싸우고 다툼이 일어나고 갈등이 해, 생겼을 때 그냥 안 좋게 흘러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겐 온유가 절실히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자, 마지막 오래 참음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타인이 잘못했을 때 오래 참고 용납하는 자세, 쉽게 질책하는 자. 예. 여러분, 오래 참음이란 말을 성경에 있는 원래 말로 보면은 단어 두 개가 합쳐진 거다. 뭐냐면 분노라는 단어랑 오랜 시간이라는 단어가 합쳐진 거야. 그러면 분노를 오랜 시간 참는, 참으라는 의미가 이 오래 참음의 의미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특별히 이런 오래 참음의 상황이 주어지는 상황이 있는데 뭐냐면, 여러분 우리 다 사람들이 신앙의 수준이 같을까 다를까? 달라. 그러면 좀 영적으로 수준이 낮은 사람도 있다 없다? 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공동체 안에서 조금은 음, 안 좋게 행동할 때가 있을까 없을까? 우리 살다 보면 아마 많이 그런 일을 겪게 될 거예요. 그리고 내가 그런 사람이 될 수도 있다 없다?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럴 때 오래 참음의 성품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막 그런 행동을 볼 때 와, 저 사람 개념 없네, 노답이네 라고 말할 게 아니라 오래 참음의 성품이 조금 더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조금 더 베풀고 조금 더 사랑하는 모습이 우리 안에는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쉬울까 어려울까? 내가 볼 땐 굉장히 어려워요. 오래 참음이라는 게 특히. 그런데 이런 성품이 우리 안에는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이영숙 박사님 강의를 전도사님 몇 개 보니까 절제라는 성품에 대해서 가르쳐 주더라고. 그런데 절제하면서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일삼십 공식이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 일삼십 공식. 혹시 이거 아는 사람? 일!
자, 일 하면 뭐 하는지 알아? 절제를 이렇게 외치는 거야. 한번 해볼까? 일, 절제. 그리고 삼 하면 숨을 크게 세 번 쉬는 거야. 후, 후, 후. 그리고 십 하면 십 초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하고 더 좋은 생각, 더 좋은 감정, 더 좋은 행동을 하기 위해 선택하는 거지. 자, 일, 삼, 십 공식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하면 뭐 하라고? 오케이. 자, 일, 절제, 삼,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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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우리가 이렇게 분노와 뭐 이런 순간이 찾아올 때 이 일, 삼, 십 공식을 이용해가지고 절제하고 온유 차, 온유, 아니, 오래 참음의 <laughs> 오래 참음의 모습이 우리에게는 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거를 통해서 이 성품이라는 걸 통해서 바울이 우리에게 원하는 게 있어. 이 성품을 개발시키고 발전함으로써 우리에게 원하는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제 이 절 삼 절에 나와 있는데 우리 큰 목소리로 이 절 삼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여러분, 두 가지 원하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한 장 넘겨주세요. 성품을 디자인함으로 우리에게 원하는 게 뭐냐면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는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는 게 필요할까 안 필요할까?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필요하다라는 거. 그런데 여러분, 성품이라는 게 누구의 성품을 우리가 닮아가는 걸까? 김호세의 성품을 닮아가요? 야, 왜 이렇게 크게 대답하냐? 내가 그렇게 나쁘냐? <laughs> 그게 아니라 김호세의 성품을 닮아가는 게 아니라 우리가 믿는 누구의 성품을 닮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의 성품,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좋은 성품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마음으로, 예수님의 마음으로 행동하고 우리가 그 사람에게 사랑을 베푸는 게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납하시고 사랑 가운데 품으셨던 것처럼 나도 그 지체를, 나도 내 친구를, 나도 그런 타인들을 그렇게 섬겨주고 우리가 용납하고 사랑 안에서 이해해 줄 필요가 있다 없다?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야지 공동체가 유지될 수 있다 없다? 유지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뭐냐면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는 거예요. 하나 되게. 여러분, 근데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될 건 뭐냐면, 여러분 교회에서 이런 말 많이 쓴다.
우리가 하나 되어야 합니다. 이런 말을 많이 써. 하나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하나 되어야 하는 게 아니라 이미 교회는 하나로 만드셨어. 그러니까 우리는 이미 하나라는 거야. 그런데 여기서 바울이 이야기하는 건 뭐냐면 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이미 하나로 만드신 것을 우리가 지켜서 나가야 된다는 거야. 지켜 유지해야 된다는 걸 이야기해 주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이 공동체를 유지할 필요가 있다 없다? 있다. 우리는 이 공동체를 유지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은 서로 친할까 안 친할까? 친할까 안 친할까? 굉장히 많이 친하다. 그럼 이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은 공동체일까 아닐까? 공동체야. 삼위일체라는 공동체를 이루면서 살아가요. 그것처럼 우리 새빛교회 유초등부도 공동체로 존재한다는 겁니다. 그럼 바울이 우리에게 이 하나됨을 지키라고 말할 때 여기서 힘써 지키라고 이야기해요. 힘써. 힘써 지키라는 건 뭐냐면 우리의 노력과 수고로 그걸 지켜나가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노력하지 않으면 이 공동체를 유지하는 건 어렵다 안 어렵다? 어렵다. 우리 모두가 노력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누군가가 이기적으로 이기적으로 내 마음대로 해버리면 될까 안 될까? 이 공동체를 유지할 수 없어요. 그러면 그런 모든 것은 예배 드릴 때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사역을 할 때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서로 교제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 하나 되는 것을 힘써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의 이기심과 개인적인 마음은 좀 내려놓고 이 하나 되게 하신 것에 우리가 마음을 가지고 함께 지켜나가고 하나됨을 유지하는 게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모습이, 이런 성품을 발전하고 개발시키는 모습이 결국엔 따뜻한 교회가 되는 밑거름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제 설교 마무리할 건데, 여러분, 안녕 기독교라는 책을 저는 소개를 해주려고 하는데, 안녕 기독교라는 책에 보면은 교회 파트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이런 파트가 있어요. 따뜻함이 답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소제목으로 온기가 있는 곳에는 사람이 모인다 안 모인다? 모인다. 그럼 따뜻한 곳에 사람이 모여요 안 모여요? 모여요. 따뜻한 곳에 사람이 모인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책을 쓴 사람이 교회를 아, 오랜 방학을 거쳤다 그래요. 그러니까 오랜 방학을 거쳤다는 건 뭐야? 중간에 안 다녔다라는 거죠. 교회를 안 다녔는데 다시 교회를 가게 됐나 봐요. 그런데 다시 교회를 가게 됐는데 거기서 은혜를 받았을까 안 받았을까? 받았다. 근데 왜 받았냐면 그 교회가 너무 따뜻했대. 이 따뜻했다는 의미가 뭘까? 이거 그냥 여기 장판 막 뜨겁게 해가지고 그 따뜻함을 이야기할까? 아니요. 그 교회의 분위기가 따뜻했고 그 사람들이 따뜻했고 예배 안에서 하나님의 그 경험한 은혜가 따뜻했을까 안 따뜻했을까? 따뜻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는 자기는 완전 아싸인데 어 아싸 아싸 아 미안 <laughs> 자기는 완전 아싸인데 사람들이 나를 너무나 사랑해주고 챙겨주고 품어주니까 완전 인싸처럼 나를 대해줬다라는 거죠. 정말 나와 친한 친구처럼. 그래가지고 교회를 계속 가고 싶었대. 내가 오지 뭐 누가 오라고 해서 교회를 가는 게 아니라 이 장소가 너무 좋고 이 사람들이 너무 좋고 예배하는 것 자체가 너무 좋으니까 그 안에서 따뜻함을 누리고 은혜를 누리니까 이 교회에 계속 가고 싶었다고 이 사람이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분이 마지막에 이런 글을 써놔요. 근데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는데 조금 길지만 여러분 우리 천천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교회만은 언제나 따뜻했으면 좋겠다. 예배 때마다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하고 선포되는 진리의 말씀이 매우 선명하고 함께 나누는 교제 속에서 서로의 마음을 끌어안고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사랑이 넘쳐나고 교회가 교회되고 사람이 사람되는 그런 따뜻함이 회복되고 사람들이 그 따뜻함 때문에 교회에 모이게 되었으면 좋겠다. 여러분 정말 좋은 말이죠. 정말 좋은 말이에요. 그런데 간절히 바라는 것은 우리 유초등부가 이 글에 나와 있는 것처럼 따뜻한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어. 우리가 예배하는 데에 진짜 예배하는 데에 있어서는 따뜻함보다는 이제 그냥 불길이 활활 타올라가지고 아주 뜨거운 교회가 됐으면 좋겠고, 우리가 사람과 사람 사이에 정말 따뜻한 공동체를 이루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이곳에 와니까 차갑고 딱딱하고 그냥 뭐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아 나는 이 교회 가고 싶지 않아, 나는 이곳에 가고 싶어 가고 싶지 않아 라는 느낌을 받는 교회가 아니라 아 이곳에 오니까 너무 따뜻해, 이곳에 사람들을 보니까 너무 좋아, 이곳에 조금 더 있고 싶고 이곳에 조금 더 가고 싶어 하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래서 그러면 우리 각 사람들이 성품을 개발하는 게 필요하다는 거야. 그 공동체를 유지하기 위해, 따뜻함이 생기기 위해. 그 세 개 뭐라요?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런 성품을 개발하고 디자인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조금 따뜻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더 나아가서는 그 성품을 가지고 우리 교회가 따뜻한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사랑으로 좀 타인을 용납하고 이해하면서 하나 된 것을 유지하고 지키기 위해 힘쓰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